자, 이 문제 풀 때 우리가 포인트 잡아야 되는 게 있죠. 뭐냐면 밑이 1보다 크면 밑이 뭘수록 클수록 x축, y축에 뭐하다? 더 가깝다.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밑이 0과 1 사이에 있으면 1보다 작으면 밑이 뭐할수록 작을수록 x축, y축에 더 가깝습니다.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이제 곡선이 이렇게 돼 있는 지수함수와 이렇게 돼 있는 지수함수가 있다고 한다면 y는 a의 x승, y는 b의 x승. 그럼 밑이 누가 더 크다는 얘기야? A가 b보다 더 큽니다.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. 감소함수가 딱 있어요. 이렇게 돼 있다고 한다면 얘 같은 경우도 y는 ax, y는 bx다. 그러면 밑이 누가 더 커야 된다는 얘기예요. 밑이 뭐 할수록 작을수록이죠. 그러니까 밑이 작을수록 x축, y축에 더 가까운 거니까 a가 b보다 작습니다. 요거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좀 해석해낼 수 있는 애가 문제 포인트가 됩니다. 그럼 일단 밑이 1보다 큰 지수함수가 있는데 밑에 문자가 있어서 얘가 0과 1 사이에 있는지 밑이 1보다 큰지를 판단해야 되고 더불어서 한 점에서 만날 때 또한 어떤 특징이 있는 거를 구분하셔야 돼요. 그러면 자, 일단 너의 밑이 3분의 a-1이 0과 1 사이에 있다면, 즉 양변에 3을 곱하면 a-1이 0과 3 이렇게 되겠죠. A가 1과 어디 사이에 있을 때? 4 사이에 있을 때. 그러면 너는 증가함수이고요. 그렇죠? 점근선이 얼마이고? 마이너스 1이야. 점근선이 마이너스 1이고 이 점근선을 따라가면서 0 넣으면 1이, 0 넣으면 0이죠. 그러니까 이걸 따라가면서 이렇게 가는 이제 증가함수 y는 2x 빼기 1인데 얘가 밑이 0과 1 사이에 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내려가겠죠. 그럼 당연히 한 점에서 만나게 되니까 너는 무조건 OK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자, 밑이 1보다 큰 경우인데요. 밑이 1보다 큰 경우, 그 다음에 점근선 뭐 이런 그래프가 쭉 빨리 잡아봅시다. 그래서 y는 2x-의 그래프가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나려고 하는데 밑이 1보다 커. 밑이 1보다 큰데 얘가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가야지만이 한 점에서 만나겠죠. 그러면 네가 y는 3분의 a-1의 x승인데 너는 일단 밑이 1보다는 커야 되고 그 다음에 밑이 너보다는 뭐 할 때? 작아야지만이 만날 수 있겠네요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그럼 a-1은 3보다 크고 6보다는 작겠죠. 그럼 a는 4보다 크고 뭐보다? 7보다 작습니다. 그럼 우리가 찾는 건 정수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찾는 거니까 이때 a는 2하고 3이 되고요. 이때 a의 값은 5하고 6이니까 따라서 최소는 얼마가 되고요? 2가 되고요. 최대는 6이 될 겁니다. 그럼 0, 얘네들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? 8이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